유영철 사건으로 본 연쇄범죄 예방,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 범죄사에 깊은 상처를 남긴 유영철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가 배워야 할 교훈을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불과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스물 명의 생명을 앗아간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유영철의 범행은 이천삼 년 구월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주택가에서 시작됐습니다. 초기에는 부유층 노인들을 주요 타겟으로 삼았던 그는 이천사 년 초부터 출장 마사지 업소 여성들로 범행 대상을 바꿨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타겟 변화가 그의 분노가 특정 계층에서 사회적 약자로 확대됐음을 보여준다고 분석합니다. 망치와 칼을 이용한 범행, 그리고 시신을 훼손해 유기하는 엽기적 수법까지 그의 범행은 치밀하고 은밀하게 진행됐습니다. 당시 수사 과정에서는 여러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부유층 대상 범행과 여성 실종 사건을 초기에 연결하지 못했고 여러 경찰서의 개별 수사로 인한 정보 공유 실패가 시간을 허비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출장 마사지업소 여성의 실종 신고와 택시기사의 기지가 결정적 단서가 됐습니다. 검거 직전 수갑을 풀고 도주를 시도하는 아찔한 순간도 있었지만 경찰은 끝내 범인을 체포하는 데 성공. 범죄심리 전문가들은 유영철이 극도로 높은 사이코패스 지수를 보였다고 분석합니다. 후회가 없는 무감정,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의 완전한 부재, 그리고 자신의 행위를 끊임없이 합리화하는 태도가 두드러졌습니다. 어린 시절의 불우한 환경과 반복된 절도 전과는 그가 사회에 대한 증오를 키우는 배경이 됐다는 분석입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뼈아픈 질문은 바로 사회 안전망의 부재입니다. 유영철은 무작위로 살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회적 약자, 쉽게 사라져도 관심받지 못할 사람들을 의도적으로 골랐습니다. 특히 출장 마사지업소 여성들은 실종되어도 신고가 늦어지거나 아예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을 악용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가 소외된 계층의 안전에 얼마나 무관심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피해자들이 처했던 취약한 환경, 그리고 사건 후 유가족들이 겪는 이 차 고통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연쇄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개인과 사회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첫째, 개인 차원의 안전수칙입니다. 낯선 사람의 접근에 대한 경계심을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혼자 있는 시간대, 새벽이나 야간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출장 서비스나 방문 업무 종사자의 경우 반드시 동료나 가족에게 방문 장소와 시간을 미리 알려야 합니다. 위치 공유 앱을 활용하거나 정기적으로 연락을 취하는 것도 중요한 안전장치입니다. 둘째, 주변 이웃에 대한 관심입니다.
독거노인이나 혼자 사는 이웃, 특히 사회적으로 고립된 분들에게 평소보다 자주 안부를 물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한 징후나 오랫동안 연락이 닿지 않는 경우 주저없이 경찰이나 주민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 유영철 사건에서도 피해자 중 일부는 며칠 동안 연락이 닿지 않았지만 신고가 늦어진 경우가 있었습니다. 셋째, 사회적 약자 보호 시스템의 강화입니다. 취약계층 종사자를 위한 안전교육과 신고 체계가 반드시 마련돼야 합니다. 출장 서비스 업체는 직원들의 안전을 위해 실시간 위치 확인 시스템, 긴급 신고 버튼 등을 의무적으로 갖춰야 합니다. 또한 이들이 실종되거나 위험에 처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경찰의 초동수사 체계도 중요합니다. 넷째, 지역사회의 방범 인프라 확충입니다. 씨씨티비 설치 확대는 물론 조명이 어두운 골목길이나 사각지대에 대한 정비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유영철 사건 이후 전국적으로 씨씨티비 설치가 대폭 확대됐고 이는 범죄 예방에 상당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섯째, 실종 신고에 대한 인식 개선입니다. 가족이나 지인의 연락이 평소와 다르게 끊겼다면 이십사 시간을 기다리지 말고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특히 규칙적으로 연락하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이 두절된 경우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은 실종 신고를 접수하면 즉시 수사에 착수하며 조기 신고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범죄 징후 인식 교육입니다. 연쇄 범죄자들은 대부분 사전에 주변을 배회하거나 관찰하는 행동을 보입니다. 동네에서 수상한 사람이 반복적으로 목격되거나 특정 주택가를 계속 돌아다니는 모습이 보인다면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일곱째, 온라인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에스엔에스나 온라인상에서 혼자 사는 사실, 일상적인 동선, 근무 시간 등을 과도하게 노출하지 않아야 합니다. 범죄자들은 이러한 정보를 악용해 범행 대상을 물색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유영철 사건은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경찰청은 프로파일러 제도를 본격적으로 도입했고 디엔에이 분석 등 과학수사 기법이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또한 여러 경찰서 간 정보 공유를 위한 광역수사 체계가 구축됐고 이는 흔히 유영철법이라고 불리는 제도적 개선으로 이어졌습니다. 강력범죄에 대한 특정 강력범죄 처벌 특례법도 이 사건 이후 더욱 강화됐습니다. 유영철은 법정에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스물 명 살인이라는 죄목에 가장 엄중한 형벌이 내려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형은 이십 년째 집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보호판의 위험과 국제인권 기준이라는 벽 앞에서 살인마의 생명권과 피해자의 정의 사이의 딜레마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당시 언론은 이 사건을 앞다퉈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범인의 잔혹한 행위가 지나치게 선정적으로 묘사되거나 심지어 살인마 영웅화라는 비판까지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범행 동기를 너무 자세히 파헤치는 보도 행태가 모방범죄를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범죄자 신상 공개의 기준과 언론의 윤리가 격렬하게 논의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유영철 사건은 대중문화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나홍진 감독의 영화 추격자를 비롯해 수많은 범죄 스릴러 작품이 이 사건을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사건의 심각성을 환기시키는 긍정적 효과가 있었지만 범죄 미화나 모방 심리를 자극할 수 있다는 비판도 함께 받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영철 사건은 우리에게 여전히 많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안전의식, 이웃에 대한 관심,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안전망, 그리고 신속한 신고와 대응 체계의 중요성. 이 모든 것이 함께 작동할 때 비로소 우리는 더 안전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관심과 실천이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cross였습니다. 감사합니다.